왜냐면 늑대가 나무 뒤에 이렇게 숨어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몰래 보고 있어서. 그치? 몰래 보고 있대. <clears throat> 꿀꿀이 너, 내가 다음에는 너 혼자 있을 때 잡아먹을 거야. 그것도 못 모르고 꿀꿀이가 꿀꿀, 아이고 맛있죠. 음, 나 더 줄래? 또 곰돌이도 아유 너무 맛있어. 아이고 어쩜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어. 다음에 같이 만들자. 야옹이다. 야옹 야옹 야옹. 야옹이는 뭐래? 야옹이도 먹고 싶대?
너는
야옹이도 먹고 싶대? 아우 야옹 나도 줘 야옹. 그러니까 얘는 꼬마가 춤추면서 그래 여기 있어. 먹어. 음, 이거 과자 먹으래요. 사랑의 하트 모양 과자. 싫어. 서연이는 싫대. 그럼 이제부터 피터 래빗과 친구들을 볼까요? 짜잔!
나 우뚜뚜 먹었고요.
오, 우리 선이는 옥수수 있어. 이 친구한테 말해. 아, 선이는 과자 안 먹고 옥수수 이거 먹을 거래. 음, 선이 맛있게 먹으래. 짜잔! 누구야, 선아?
같은 토끼야.
어, 토끼가 이거 뭐 들고 있네? 뭘 이렇게 통에다가 이렇게 놓나 봐. 뭐를 놓는 걸까? 귀여운 토끼네. 예쁜, 음, 이거 잠바 예쁘게 생겼다. 그치? 토끼한테 아주 아주 어울리는 토, 잠바네. 엄마, 토끼가 뭘 신었어?
신발.
어, 그래. 신발도 신었어. 근데 토끼가 이걸 뭘 하는 걸까? 보자. 이제부터 이야기는 시작됩니다. 꿀꿀이가요, 연필 들고요, 뭐라고 뭐라고 쓰고 있어요. 어, 뭐라고 쓰고 있어요, 집에서. 어. 근데 이때 누구야?
두, 늑대.
늑대. 음, 늑대가 내가 저 꿀꿀돼지를 잡아먹어야 할 텐데. 봐봐, 먹고 싶어가지고. 음, 몰래 지켜보고 있어. 이때 개구리는 늑대다! 늑대! 퍼쩍! 하고 얼른 물속에 숨어 퍼쩍하고 뛰어들었어. 근데 꿀꿀돼지는 아직도 모르나 봐. 열심히 꿀꿀꿀꿀꿀 신나서 뭘 쓰고 있네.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. 오, 그런데 봐봐. 우와, 여기는 누구야?
우뚜뚜.
옥수수야? 나프 나프 나비야. 그래, 이거 옥수수같이 생겼다. 옥수수같이 생긴 집이네, 그치? 어, 여기 서현이, 서현이 사다리 이거 올라갈 수 있었지? 사다리 있는 침대 올라갔었지? 요 꿀꿀 대신의 집은 이렇게 사다리로 생겼어. 이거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밟고 올라가야 되나 봐. 이거는 바로바로 토토로가 좋아하는 도토리다. 숲에.